접해놓고 어탑 당했는데 이거 와내 LP 내놔 내 LP 내놔 너는 꼭 이기고야 만다 자 이럴 때는 그. 부시에 들어가서 부시 선정 해주시고 그래서 2로오 주시. CS 왜 이렇게 먹어? 이거 뭐야? F로 못먹다고 이건? 아, 왜 이렇게 CS 못 먹냐? 라인 케케이나 라인 당겨지니까 그냥 무리해서 뭐 하려고 하지 말고 받아 먹읍시다. 비에고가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니 대충 와딩 조금 하고 레벨 6 기다립시다. 이, 어디, 갔대 다음, 웨이브 오는 타이밍에 맞춰 구 n d 일으키고 케인이 탑쪽을 봐주고 있으니까 오면은 d 교 d 시도할게요 어 와드에 보였네 까비. 빠지면 음. 어우, 딜교환 궁으로 빨리 빕시다. 이브각 나오는 거 같으니까 비스킷도 일찍 먹어 주시고요, 가만히 서 있으면 맞아야지. 아이고. 아. 브 성공. 발진도 아꼈죠? 이러면 카빌 인생 망했죠. 시야 좀 잡고 오는 거 받아 먹고 이제 라인 박은 다음에 전령을 보는 식으로 합시다. 이렇게 카밀이 없어지면은 핑좀 하고 이때 딱 라인 지우시구요 너 어, W 못맞췄잖아 간단하게 딜교 하면 되시구요 왜냐면 라인 주도권 제게 넘어왔죠 오케이 비에고 전령 저는 탐 식의 망 치로 이제 일하 시면 되 겠죠？오케이, 다워냈고 가요, 가요. 얘도 잡어. 달찐이다, 이 새끼야. 아하. 가빙. 카밀 풀, 가밀 풀이야? 너뭐 해? 마누라 때리지마 집갑시다 <목소리> 당신 나와 싸우실 이향이 있나요 없나보네 나줘 그렇지 고마워요. 저는 계속해서 탑 라인을 뒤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집 가기는 좀 애매한데? 너 일로 와, 그렇지. 전령으로 억제기 타워까지 한번 가봅시다. 앙. 떠나요. 마녀까지 주시고. 헬퍼가 없어서 살짝 애매한데. 서로 이득 크게 봐 가지고 어이구 이러면은 얘기가 달라지죠. 얍. 카밀이 카미리... 어? 움주린 히드라가네. 이러면은 솔직히 나더 쉬운데. 어 세릴다 서, 세릴다 가기 전에 치감 척 걸까? 모르겠다. 뒤로 빠져주는 척. 애들이 미드 밀 때까지 기다려 줍시다. 어이구, 비비고 안녕, 비비고 여기 오케이, 비비고 위쪽 보였고, 그냥 슬쩍 슬쩍 간만 봅시다, 간만. 발언 봐야 되는데, 너네 발언 봐. 발언 안 봐? 딱콩 아, 이러면 사인데 어? 너 죽는데? 저는 그냥 르 그러면 모나 이거 나 이거 쭉 밀면 이기는데? 아 이거 라인 지워야 되는데. 라인 지우는 거고 이거 이거 먼저 먹고 이러면 게임 끝났죠? 지지 <목소리가>